말씀 찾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는 고린도 전서를 강해합니다. 며칠간 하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고린도 전서를 강의하는데 앞서서 고린도의 전반적인 이야기, 서론적인 이야기를 지금 잠깐 드리려고 하는데, 고린도 전서는 AD 약 55년경 그 오순절 기간에 에베소에서 쓰여졌다라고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에베소에서 사역하면서 고린도 교회를 바라보며 쓴 거죠. 근데 고린도 교회는 누가 개척했죠? 바울이 개척했습니다. 바울이 약 1년 반 동안 고린도 지역에 머물면서 교회를 개척했던 곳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우리가 지난 사도행전을 쭉 보아온 것처럼 바울은 어디를 중심으로 복음을 전했냐면 그때 당시 로마의 큰 도시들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람이 가장 많이 모여 있는 곳이기도 하고, 또한 당시의 커다란 도시들의 특징은 우상이 아주 창궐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고린도라는 지역은 당시 로마 시대에는 다섯 번째로 큰 도시였습니다. 특별히 고린도는 이 마케도니아 지역에서 이 서쪽 편에 붙어 있는 이 항구 도시였고, 그리하여 그 항구를 통하여 교역이 아주 원활하게 이루어졌던 곳이기도 합니다. 당시에 인구만 무려 약 60만이 넘는 사람들이 살았고, 또 유대인의 숫자만 보아도 약 2만 5천 명이 넘는 이 정도의 사람들이 살았다고 합니다. 특별히 그때 당시에는 이 로마에 의하여 로마 지역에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 그리스도인들이 추방을 당함으로 인해서 그 고린도로, 바로 그 에게를 건너가면 고린도였기 때문에 고린도로 많은 유대인들이 이주해 와서 살고 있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또한 그 고린도 지역은 무엇으로 아주 유명했던 곳이냐면, 물론 항구로 인하여 교역이 많은 곳으로도 유명했지만 우상숭배로 아주 유명했던 곳입니다. 그 우상숭배의 대표적인 현상들이 우상숭배를 통하여 고린도의 지역의 사람들은 아주 문란한 그 음란의 영으로 가득 차 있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고린도의 가장 중심에 아볼로라는 그 신전이 있었는데, 그 신전에는 동성애를 비롯한 음란한 행위들이 날마다 아주 그냥 일어나고 있었던, 그 공개적으로 일어났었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 당시에 초대교회 당시에 고린티안이라는 말이 사용되어졌는데, 고린티안, 곧 고린도인이라는 이 말은 음란한 사람이라는 그 대명사로 쓰일 만큼 고린도 지역은 아주 음란으로 가득 찬 그런 곳이었습니다. 바로 그런 곳에 사도 바울이 찾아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 많은 곳에 은혜도 크다. 이 이야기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은 죄 가운데 빠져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하는데 가장 큰 관심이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지역의 고린도였습니다. 당시에 고린도 지역은 굉장히 부유한, 그러니까 무역업을 통하여 부를 쌓았던 곳입니다. 굉장히 부유했기 때문에 그 부를 얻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들었고, 또한 그렇게 부자들이 많은 반면에 또한 가난한 이들도 상당히 많이 살았던 빈부격차가 아주 크게 벌어진 그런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놀랍게도요, 이 세계 역사를 보면 부유한 부자가 된 그런 도시의 공통점이 뭐냐면, 처음에는 그 도시가 아주 순수하고 깨끗한 도시였을지라도 그 도시가 경제적으로 부유해지게 되어지면 꼭 따라오는 것이 육적인 타락이라는 겁니다. 육적인 타락이 꼭 따라와서 고린티안처럼 되어버리는 것이죠. 음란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방탕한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 부가 쌓여졌는데, 부자가 되었는데 거기에 올바른 물질관을 갖고 올바른 그 물질을 다스릴 수 있는 신앙관이 없이 물질이 주어지면 그 물질로 인하여 인간은 타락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현대 도시에도 똑같이 일어납니다. 아주 큰 도시가 성장하는 것. 지금 내슈빌 지역이 도시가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집을 지으면 순식간에 팔려나가듯이 살고 있는 사람보다 집의 숫자가 적다고 해서 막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는 그런 도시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이 도시가 점점 커져나가고 다운타운의 스카이라인이 하루가 다르게 변해가고 있는데, 이것을 보고 우리는 기뻐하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 내슈빌이라는 이 도시 안에 올바른 신앙, 올바른 물질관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그 물질관, 그 신앙적인 물질관을 가지고 이 도시를 다스리지 아니하면 어느 순간 이 도시는 그야말로 타락한 도시가 되고 만다는 겁니다.
저는 간혹 다운타운을 가게 되면 그 브로드웨이 그 주변을 갈 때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오는 모든 젊은이들로 하여금 음란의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그들이 정결하게 해주십시오. 그 거리에서 들리는 락큰롤, 락의 음악들을 들으면서 하나님, 이 락의 음악, 곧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반하는 이 저주의 음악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이곳 가운데에 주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가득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다닙니다. 이게 영적 전쟁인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가서 그런 영적 전쟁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영적 전쟁을 위하여 고린도의 교회를 세웠고 그 교회를 통하여 그 도시가 사단의 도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시 되게 만들고자 했던 것입니다. 한 도시가 변화되는 것, 한 지역이 변화되는 것은 깨어있는 그리스도인 한 사람부터 시작되어 그 그리스도인이 모인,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이 모이는 이 교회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가 교회다워지면 지역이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그것을 꿈꿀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고린도 지역에 있는 교회가 교회를 세워서 그 교회가 교회다워질 때에 고린도가 변화되어지는 것처럼 우리 지금 이 시간 새벽을 깨우는 저와 여러분들이 온전한 사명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영적 전쟁을 감당하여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도성으로 만들어 나가는 사명자로 부름받았음을 믿고 우리 함께 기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대전제를 가지고 이 고린도전서를 보겠습니다. 1장 1절을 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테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1절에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바울, 또 형제 소스테네. 이 형제 소스테네는 누구냐면 당시 고린도 지역의 회당장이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보았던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라고 그러지 않고요, 고린도 교회를 설명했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그러니까 교회가 무엇인지에 관하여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의 그 교회론이, 교회관이 나타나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교회는 무엇이냐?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누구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인 겁니다. 이 교회는 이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저의 교회도 아니고 이 교회를 섬기는 여러분들의 교회도 아닙니다. 이 교회의 주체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그래야 부름받은 존재, 하나님에 의하여 부름받아 우리가 교회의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되어진 이런 관계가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름받은 자들의 모임, 그것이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 우리는 그렇게 부름받아 에클레시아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부르신 분이 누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우리를 당신의 지체 삼으셨기 때문에 이 교회는 누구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내 교회가 아닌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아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교회 되게 하기 위하여 우리는 부름받은 존재인 겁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이고, 또한 교회는 1절에 보면 예수의 사도로 부름받은이라고 말합니다. 사도로 부름받은 사람이 교회를 세운 것입니다. 사도로 부름받았다. 이 사도라는 말은 이 아포스톨로스라는 이 말인데, 이것은 뭐예요? 보냄을 받은 자라라는 뜻이에요. 보냄을 받은 자. 곧 보냄을 받은 자에 의하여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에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셔서 사람을 불러 에클레시아를 이루는 겁니다. 이것은 서로 공존하는 것이기도 하고 이렇게 주기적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이클과 같은 것이에요. 부름받은 사람이 사람들이 모이게 되어지고 그 모여진 그 공동체에서 사도 바울이 안디옥에서 보냄을 받은 것처럼 아포스톨로스 되어진 것처럼 그 아포스톨로스 되어진 사도된 바울이 고린도의 교회를 세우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예정한 사람들을 불러서 고린도 교회가 세워진 것처럼 이것이 순환되어져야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고린도에서는 또 사람을 보내요.
형제 소스테네, 이 당시 고린도의 회당장이었는데 이도 또한 부름을 받아 또 다른 곳에 파송되어졌음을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곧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도 하고 또한 그 부름 받은 사람들끼리 또 새로운 곳을 향하여 사람들을 보내는 곳이 교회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만, 우리 교회만, 우리 교회가 부흥해야지. 그 좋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이는 이유는 보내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새로운 곳에, 더 넓은 세상에 우리가 사도로 그를 임명하여 보낼 수 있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모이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교회의 사이클인 겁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그것을 보고 하나님의 교회라고 분명히 얘기합니다. 놀라운 얘기를 또 이어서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할 줄 믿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겐 은혜와 평강이 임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것을 즐겨해야 하는 겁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걸 즐겨하시길 바랍니다. 어려움을 만나도 주 예수, 기쁜 일을 만나도 주 예수, 자나 깨나 주 예수, 그 주 예수를 부르는 것, 그 주 예수를 부르는 삶에 관하여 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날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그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어떤 사람이라고요? 예수 안에 있는 자라는 거예요. 예수 안에. 이 사도 바울이 굉장히 즐겨 쓰는 표현입니다. 주 예수 안에서. 우리가 지난주까지 보았던 로마서에서도 예수 안에서, 주 예수 안에서 이걸 계속 반복적으로 쓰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았지 않습니까? 예수 안에서 사는 것, 왜 그것이 왜 이렇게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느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이기 때문에 주 안에서 사는 겁니다. 주 안에서 산다는 그 구체적인 표현이 무엇이라고요? 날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내 삶이 곤고하든, 내 삶이 즐겁든, 내 삶이 어렵든 고난 가운데 있든 잘 나가든 간에 어떤 상황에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이게 주 예수 안에 살아가는 자의 삶의 모습입니다. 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주 안에 사는 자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인지 응답하시겠다고 주께서 약속하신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그 은혜를 경험하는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주 예수 안에서 살길 바랍니다. 오늘도 나는 주 안에서 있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사도 바울이 여기서 감사하고 있는 것이 내가 지금 에베소에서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어서 감사하다고 얘기하지 아니하고 너희가 주 예수 안에서, 곧 고린도 교회 당신들이 예수 안에서 잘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을 보고 내가 감사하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감사헌금을 감사 제목들이 생길 때 감사헌금을 해서 하나님께 봉헌합니다. 그래서 저는 매주 감사헌금 봉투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나중에 결산 보고 할 때 이렇게 받아봅니다. 거기에 쓰여진 기도 제목들을 봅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런 감사 기도 제목을 한번 드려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일어난 일에 대한 것에 감사를 넘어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있는 누군가의 대상, 그 기도 대상자를 위해서, 그 기도 대상자 때문에 한번 감사해 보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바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당신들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기도하고 있는 누군가, 나의 형제 자매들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5절 봅니다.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그 감사의 제목이 뭐라고요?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이 풍족하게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 고린도 교회가 1년 반 동안 사도 바울에 의하여 세워졌는데 그들은 말씀의 훈련을 잘 받아 그들이 잘 장성하고 있다는 거예요. 언변과 모든 지식, 곧 하나님의 말씀이 입에 풍성하게 넘치게 되어졌고 그 말씀을 행할 수 있도록 영적인 지식들이 충만한 그런 교회가 되어졌다는 겁니다. 또한 모든 은사가 부족함 없이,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는 우리가 나중에 이제 이 고린도 전서에는 유명한 게 뭐예요? 성령의 은사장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은사들이 아주 강력하게 나타난 곳이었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그와 같이 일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교회가 교회 되어지는 것은요, 말씀도 충만해야 하고 성령의 놀라운 은사들도 날마다 일어나는 곳, 이것이 교회입니다. 곧 말씀을 주신 그 성령 하나님의 그 말씀의 은혜도 그것도 열매 맺어야 합니다. 언변과 지식으로 열매 맺어야 합니다. 또한 더불어 성령의 능력도 교회 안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것을 기대하고 교회에 오시길 바랍니다. 주일날 예배를 드리러 올 때에 그냥 말씀 듣고 은혜 받고 할렐루야 하고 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기도 제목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은사 가운데에서 회복되어지는 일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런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기를 사모하게 되길 바랍니다. 저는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주일 예배가 예배에 이런 성령의 은사가 넘치는 예배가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가 말씀의 은혜도 충만하게 받고 또한 그 성령의 능력도 충만하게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곧 그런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때가 차면, 기도의 분량이 채워지면 우리 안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어느 순간에 우리 교회 예배가 확 바뀌어버릴 그럴 날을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떤 주어진 형식에 의해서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에 의하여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당시 초대교회가 그랬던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특별한 형식이 없었던 겁니다. 모이면 그들은 찬송하고, 모이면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간증을 나누고 회개할 일이 있으면 회개하고, 또한 서로 기도할 일이 있으면 기도하고, 그러면서 만찬을 나눌 일이 있으면 성만찬을 나누고, 이런 것을 하루 종일 행했던 교회가 초대교회였던 겁니다.
사도행전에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유스도가 이식에서 떨어져 죽었던 그 현장, 늦은 밤이 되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충만하게 나누어지던 그런 교회의 모습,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 모든 것들을 왜 어떻게 그런 일들이 가능해집니까? 성령의 임재하심, 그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는 예배가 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신교회에서 우리 교회의 이름대로 성신, 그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런 교회, 그런 예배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 첫 시작이 이 새벽 기도로부터입니다. 이 새벽 기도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사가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그 모든 예배는 무엇을 위해서 하는 것이냐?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나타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그 예배의 현장은 그냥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지라는 그런 습관적인 것이 아니라 예배의 현장, 말씀의 은혜를 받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중요한 그 궁극적인 목적은 주님의 재림을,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기다리는 그런 곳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재림에 대한, 주님의 오심에 대한 사모함으로 예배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8절 보겠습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날, 재림의 날, 그 주님이 오실 때에 책망받지 아니하는 교회 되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우리 성신교회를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이 주님이 오시는 날, 그날이 내가 살아 생전에 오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내가 주님 전 앞에 섰을 때에 책망받는 자가 아니라 칭찬받는 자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칭찬받는 자 되어지는 그 기준이 무엇이라고요? 우리가 말씀으로 충만해지고 성령의 놀라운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사는 자, 이런 자가 견고한 믿음을 가진 자이고, 이런 사람들이 주님의 날에 책망받지 아니하고 주님의 날에 칭찬받는 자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 칭찬받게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누가 불렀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렀다. 내가 이 새벽을 깨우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지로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셔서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여러분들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지체된 여러분들 하나하나가 다 내가 좋아서 이 교회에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불렀다는 거예요. 에클레시아 했다는 겁니다. 이 사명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한 여러분들이 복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믿음의 조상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된 것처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이 시간 예배하고 이 교회의 일원이 된 것이 복의 근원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복의 근원으로 부름받았다, 택함받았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미쁘시도다. 이게 미쁘다, faithful이라는 믿음이 충만한 그런 분이시다 하는 거예요. 믿음이 충만한, 곧 변하지 아니하시는 분이다 하는 겁니다. 변하지 아니하시는 그분, 믿음으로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말씀하신 그분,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이 교회에 지체되게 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이 성신교회의 지체 삼아 이 내쉬빌 땅을, 우리가 섬기고 있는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기 위하여 우리를 지금 기도하고 기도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 사명을 깨닫고 우리가 온전히 새벽을 깨우며 이 땅의 어둠의 정사와 싸워 하나님의 나라를 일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소명받은 우리들이 이 교회에 지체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인 이 성신교회에 우리를 지체 삼아 주시고 우리를 당신의 사역자로 또다시 세상을 향하여 보냄받는 자로 아포스톨로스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사도로 불러주신 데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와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셔서 이 교회가 우리의 섬김을 통하여, 우리의 성령 충만함을 통하여 참으로 교회다워지게 하시고, 우리가 온전히 그리스도의 지체로 세상을 바꾸는 놀라운 은혜의 사역, 은혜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치유하심이 이 시간 예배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프리카 케냐의 마소교교의 고아원생 스테이시는 여자아이입니다. 스테이시는 초등학교 진행을 희망합니다. 장래 간호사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이 아이는 매달 학비와 점심 식사 비용으로 30불이 필요합니다. 이 아이의 후원자를 찾고 있습니다.